다 같이 한 마음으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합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남겨진 제자들, 바로 저와 여러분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나가야 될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셨는지, 예수님의 바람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 인생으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남겨있는 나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나의 자녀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세요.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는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마치 누구처럼요? 오늘 말씀 보니 우리와 같이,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내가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남아있는 그들도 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원하신 건 우리의 공동체가, 우리 모두가 하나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됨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되신 것처럼 우리와 같이 그들도, 우리 형제 자매들이, 우리 영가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한평생 살아도 나는 남편의 속을 모르겠어, 아내의 속을 모르겠어 라고 말하는 것처럼 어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버지의 이름이라는 겁니다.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여기서 아버지의 이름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속성, 아버지의 능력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그들을 유지시켜 주사 맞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으로 우리는 보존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덧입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나의 힘으로 가정을 하나 되게 할 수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 교회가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회가 하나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하나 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우리 예수 먼저 기도하기를, 하나님 먼저는 우리들이 하나됨을 만들어 가야 되는, 하나 되게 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의 성품으로 보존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충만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가질까요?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소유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말씀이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가졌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랑, 희락, 화평, 충성, 온유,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절제, 이러한 성품을 하나님은 갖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도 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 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가정이 하나 되기 원합니까? 우리 교회가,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 되기 원합니까? 그렇더라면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으로, 사랑으로, 희생으로, 온유로, 자비로, 오래 참음으로, 절제로 우리는 하나 되게 할 수 있어요. 먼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래 참으셨고, 나를 위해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사 내가 예배 자리에 오게 하여 주셨던 것처럼 나 또한도 하나님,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세운 데 있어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 기도합니다. 이 세상에 남겨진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으로 충만하게 하사 하나님의 성품으로 영혼을 세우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가정을 세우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이 성품을 갖는 데 있어서 서로서로 다듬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폴 투르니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혼자 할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혼자 할 수 없는 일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결혼이고 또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다운 성화의 과정을 거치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 원한다면 혼자서는 할 수가 없어요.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 꺾여야 됩니다. 서로 부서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교만, 이기심, 욕심, 내 안에 있는 정욕, 내 안에 있는 생각들을 부서뜨려서 우리가 서로서로 우리가 맞춰가면서 서로서로 꺾어져가는 과정 과정을 통해서 어느 순간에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의 성품, 온유의 성품, 자비의 성품, 절제의 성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먼저 충만해져서 때로는 여러 가지 고난의 과정을 통하여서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벗겨짐으로써 이젠 또 우리가 밀알이 되어서 하나 되게 하는데 헌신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밀알이 되셔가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셨고 이웃과 이웃들의 관계를 화평케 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죽으셔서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도 내가 죽음으로, 내가 희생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드러냄으로 우리가 머무는 그곳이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을 이뤄갈 수 있는, 정말 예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품과 함께 우리가 또한 소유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이 있습니다. 사단입니다. 사단은 하나 되는 걸 방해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악한 영들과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능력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 좀 싸움이 좀 잦으신 가정이 있다면, 어떤 불평이 끊어지지가 않고 자녀가 주기적으로 가출을 하고 어떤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는 가정이 있다면 한번 달력에 싸움했던 날짜를 한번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보아보십시오. 패턴이 참 비슷합니다. 십 일 간격으로 싸움을 하신 분은 여지없이 십 일이 오면 또 싸웁니다. 또 열흘이 지나면 또 싸웁니다. 계속적으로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면 그건 진을 해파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 진을 해파시키는 것은 가정 안의 불평도 마찬가지예요. 자녀가 가출하는 횟수도 동일할 겁니다. 또한 여러분 병치레도 마찬가지예요. 주기적으로 여러분 자꾸 사건 사고가 일어난다면 동그라미 한번 쳐보십시오. 아, 반복적으로 나타나는구나. 반복적으로 지금 우리 가정에 이렇게 분열되는 현상이 일어나는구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악한 진은 예수의 이름으로 회파를 해야 되는 겁니다. 고린도 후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능력은 사무엘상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산산이 부서질 것이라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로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부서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종을 높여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어떤 가정의 악한 진도, 우리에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산산이 깨어질 것이고 여러분의 뿔을 높여줄 것입니다. 하나님을 방해하는 것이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이 되었다면, 우리 가정에는 주기적으로 불평이 있어, 주기적으로 싸움이 있어, 주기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어 밝혀졌다면 그 문제를 그대로 드러내서 예수의 이름을 결박하십시오. 나사렛 예수의 이름 명령하노니 가정의 싸움을 조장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예수의 이름 앞에는 다 깨어집니다. 산산이 부서집니다. 견고한 진은 부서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뿔을 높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더 큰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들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해 줄게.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하나님의 성품으로만 하나 되게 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품으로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하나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세상에 남겨진 우리들에게 우리 예수님은 기도합니다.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삼 절 말씀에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은 예수님이 소유했던 그 기쁨을 우리들이 갖기 원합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언제나 기뻐하셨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감사만 하셨습니다. 언제나 충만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남겨져 있는 우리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성도님은 내가 천국에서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데 어떻게 세상에서 이렇게 죄 많은 세상에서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 어두운 세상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냈습니다. 우리도 살 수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도 바울이 이 세상에서 항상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도대체 무엇이 그를 항상 기뻐하게 할 수 있었을까? 그의 고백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빌립보서를 감옥 안에 썼어요. 감옥이라는 것은 자유를 빼앗는 공간입니다. 학대하는 공간입니다. 무시하는 공간입니다. 비참한 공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감옥 안에서 썼던 그 빌립보서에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기뻐하노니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을 하면서 그는 기쁨을 외치고 있습니다. 난 너무 기쁘다. 난 너무 기쁘다. 그가 왜 이렇게 기뻐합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비법을 배웠노라라고 합니다. 그는 환경에 다스림을 받지 않아요. 환경에 정복당하지 않습니다. 환경에 영향받지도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어야겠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그리스도인은 환경에 영향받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 명품 그리스도인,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품격은 환경에 영향받지 않는 겁니다. 왜 내가 환경에 끌려다닙니까? 환경에 왜 지배를 받습니까? 왜 환경에 따라서 내 감정이 움직입니까? 내 생각이 움직입니까? 왜 나의 충만함을 빼앗깁니까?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우린 자유의지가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주체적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환경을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환경을 정복해야 되는 겁니다. 바울의, 바울에게 환경은 그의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나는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 궁핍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 내 안에 영원히 빼앗을 수 없는, 나에게 가난도, 내 안에 있는 물질도, 내가 소유하고 있는 지식도, 내가 소유했던 모든 걸 다 빼앗아갈 수 있지만 단 한 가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그 구원의 감격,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이곳에도 계시고 여전히 예수님 나를 도우시고 예수님 내 편에서 일하시고 예수님 여전히 나를 지지하고 계시고 그 예수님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그 누구도 나의 예수님을 빼앗아갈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도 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곳에서도 그는 기쁨을 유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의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충분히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십삼 절의 말씀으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주님이 나를 알고 계시는데, 세상이 다 몰라줘도 주님은 나를 알고 계시는데, 주님은 나를 지지하고 계시는데, 그 주님은 어떤 주님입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여 주시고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생명까지 내어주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를 붙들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어떤 상황도 어떤 환경에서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하박국 기자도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없는 게 참 많습니다. 그래도 나는 감사합니다. 그래도 나는 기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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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지만 십팔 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한 분이 계시기에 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기에 기뻐하리로다. 예수님 오늘 제자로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젠 세상에 남겨질 우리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에서 기도합니다. 구원의 감격 하나로 세상을 완전히 정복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감격으로 어떤 세상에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기쁨을 빼앗기지 아니하는, 그리고 그 구원의 그 감격으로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주여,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원하신 삶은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는 겁니다. 세상에 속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에 치우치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에서 구별되는 삶 살아야 되겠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연이어 읽고 십칠 절의 말씀을 읽으면 좀 더 명확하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을 아닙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에서 데려가서 빠르게 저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습니다. 각자에게 칠십 년, 팔십 년, 어, 백 년, 어떤 분은 오십 년 각자에게 시간을 주셔요. 우리를 빠르게 데려가지 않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이 흠 많은 세상에 남겨두십니다. 그런데 남겨두시면서 우리를 통해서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십육 절 말씀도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 법만을 따르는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늘의 법을 따라서 우리의 삶에 거룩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목표는 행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거룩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사업장과 일터의 목표는 번영, 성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거룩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거룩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진리밖에 없습니다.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거룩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에 보니요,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그 당시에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많은 기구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컵이라는 것도 있는 것처럼 물두멍도 필요하고 대접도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기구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컵에 관유를 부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컵은 오직 제사 때 쓰여지는 거룩한 컵이 되는 것처럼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관유가 부어지게 되면, 기름을 바르게 되면 동일한 대접이 이제는 거룩한 대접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십 절 말씀에도요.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아멘.
세상에 많은 그릇들이 있어요. 그러나 기름이 발라지는 순간에 그 기름은 거룩한 그릇이 되는 것이고, 그 거룩한 그릇은 오직 한 가지 목적, 제사를 위해서만 써야 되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이 말씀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라면 우리도 세상의 사람들과 동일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서 번쩍번쩍 빛이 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우리도 나이가 들면 주름이 있고 몸은 노쇠해져 갑니다. 하지만 세상과 우리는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우리에게는 관유가 부어졌듯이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는 순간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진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향해서 성령의 기름 부은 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거룩해져야 됩니다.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야 되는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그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그릇이 있지만 그 그릇을 선택해서 관유가 부어졌을 때 오직 제사를 위해서만 사용되어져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살고 세상 사람과 동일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에게는 성령의 기름 부심이 부어졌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러는 순간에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달라져야 됩니다. 먹어도 마셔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사업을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먹습니까? 왜 우리가 마십니까? 왜 우리가 쉽니까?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뭘 결정을 할 때, 선택을 할 때, 누군가를 만날 때, 말을 할 때 매 순간순간마다 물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일까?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행동일까? 영광을 드러내는 말일까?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결정, 선택일까를 날마다 고심하며 고민하면서 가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부분에 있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음에도 나의 것이라고 주장을 한다면 이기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값주고 사신 바 되었으며 그러므로 우리는 값을 지불하신 그분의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을 방종을 바래서는 안 됩니다. 오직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오 주여, 우리가 당신의 것임을 온 세상으로 알게 하소서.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하여 나이다. 아멘. 맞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것임을 온 세상이 알 수 있도록 드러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십칠 절에 우리가 거룩해지는 건 한 가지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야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지.
라고 하는데 그 영광이라는 것은, 그 뜻은, 그 거룩은 한 가지입니다. 십칠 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멘. 우리 삶의 기준은 말씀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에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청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요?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남겨져 있는 제자들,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들이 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